이재명 대통령 당선인이 마지막 부산 유세에서 끝까지 강조한 건 해양수산부 이전이었습니다. 부산으로 해양수산부와 HMM 본사를 옮기고 회사 법원도 설립하겠다는 약속입니다.
해수부는 반드시 부산으로 신속하게 옮긴다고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해수부만 가지고 부족하지요. 관련 해운 회사들이 와야죠.
산업은행에 대한 대안으로 동남투자은행 설립도 공약했습니다. 3조 원 규모의 초기 자본금은 정부와 산업은행이 공동 출자하기로 했습니다.
부산에 동남투자은행 하나 만들어서 해양 물류산업, 배후산업 지원할 수 있도록 국책은행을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공약이 차질 없이 이행된다면 해양과 금융이 부산 경제의 양대 축으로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을 전망입니다. 지역 숙원 사업인 가덕도 신공항에 대해선 동남권 메가시티 조성을 위해 핵심 사업으로 추진하겠다는 약속입니다. 현대건설의 불참으로 2029년 개항이 힘들어진 상황에서 새 정부의 개입과 조정이 필요해 보입니다.
지역 공약을 맞춤형 공약을 비중을 섞어서 이야기한 거기 때문에 부산의 경제를 위해서 상당히 중요한 측면이 있기 때문에.
실행 불가능한 공약은 하지 않는다고 그동안 여러 차례 밝혔던 당선인. 강력한 추진력을 발휘해 부산 공약을 조속히 실행할 것으로 시민들은 기대하고 있습니다.